어제 실패했던 그린망고 쉐이크에 다시 도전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성공이 있네요. 일찍 오셔서 드세요, 다들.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엄청나게 더워요. 땀이 줄줄 나요. 모래 있는데도 땀이 줄줄 납니다. 라지 사이즈를 시켰어요. 나눠 먹으려고요. 퀘스트 호텔은 아얄라몰이 진짜 가까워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다들 시티 오시면은 퀘스트 호텔 한 번씩 생각 한번 해보세요. 되게 시설도 좋고 가성비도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조식이 엄청나게 맛있어요. 먹을 것도 많고요. 짜자잔, 그린망고 쉐이크입니다. 썰스티의 그린망고 쉐이크예요. 음! 음! 아우, 이거다. 아우, 새콤해. 어우, 새콤해. 크리스마스라고 필리핀에 이런 크리스마스 장식들이 엄청 많아요. 아얄라몰에도 이렇게 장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얄라몰에 다니다가 지금 발견했습니다. 짜자잔, 노브랜드. 우린 저희는 물을 샀습니다. 저희는 한국마트 배달을 시키려고요. 플랜테이션 가서. 그러면 이따 플랜테이션 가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일단 저희는 텍사스 로드하우스에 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에는 못 찍겠습니다. 블루치즈 스테 블루치즈 스테이크 샐러드인가? 그걸 시켜, 블루, 블루 스테이크 샐러드, 아, 블루 스테이크 <laughs> 샐러드를 시켰어요. 굽기는 미디움 레어로 했고요. 배가 별로 안 고파서 이거랑 햄버거만 먹고 갈 겁니다. 그리고 이건 아메리칸 치즈버거입니다. 패티가 엄청 두껍죠? 텍사스 로드하우스는 남양주에서 자주 갔는데 여기로도 와- 오게 됐어요. 갈 데가 없어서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감자튀김이 맛있나 봐요. 음이라고 하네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햄버거를 방갈이 해봤어요. 혹시 보이시나요? 촉촉해요. 맛있겠죠? 왕 먹고 있습니다. 왕.
플랜테이션베이 거의 다 왔습니다. 가는 길은 이렇게 그냥 완전 시골이에요. 외딴 곳에 플랜테이션베이 하나 덜렁 있어요. 저희는 지금 플랜테이션 베이는 두 번째 방문이고요. 좋아서 또 왔습니다. 수영장이 일단 겁나 예뻐요. 그거 하나 보고 왔어요. 왜냐면 그거 말고는 볼 게 없거든요. 일단 플랜테이션 베이의 가장 큰 단점은 조식이에요. 조식이 진짜 개, 개 노답 완전 미친 듯이 맛이 없어서 소문이 자자합니다. 그래서 저는 조식 신청을 안 했어요. 들어갑니다. 가드가 있어요, 여기.
체크인. 아하. 체크인 now.
체크인!
Now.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안으로 쭉쭉 들어가 줍니다. 플랜테이션베이 가실 때는 그러니까 꼭 장을 보고 가시는 게 좋아요. 주변에 아무것도 없거든요. 배달도 좀 힘들어요. 왜냐면 로비 밖에까지 나와서 받아야 됩니다. 전 잠깐 내리, 내릴게요.
배달 배달 기다릴 때 목이 겁나 물려.
배달 기다릴 때 목이 겁나 물린대요. 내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로비입니다. 크리스마스 장식이 되어 있어요. 저희는 체크인을 하러 들어갑니다. 어떻게 보면 로비가 굉장히 구리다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이런 느낌이 좋아요. 이런 동남아 느낌 풀풀 나는 이런 로비? 어떤 분들은 좀 오래됐다고 하시는데 저는 플랜테이션베이 로비 스타일이 좋습니다.
조용히 하고 여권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가서 하고 오세요. 저는 여기 잠시 앉아서 브리핑을 해드릴게요. 세 시부터 체크인이고요. 잘하면 얼리 체크인도 가능합니다. 짐이 무척 많아요. 왜냐면 저희는 십삼 박, 십이 박, 십일 일인가 십삼, 십삼 박이거든요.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놔서 무척 예쁘네요. 플랜테이션베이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영장이 정말 예뻐요. 근데 날씨가 좋아야지 예쁜데 날씨가 지금 계속 우중충해서 예쁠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나름 매력이 있으니까 플랜테이션베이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면은 추천드려요. 하지만 음식은 대비하셔야 한다는 거. 체크인을 하시면 이렇게 돌아서 저기 뒤에 보이는 저쪽으로 버기를 타러 가요. 그래서 버기를 타고 방까지 이동합니다. 여기는 버기가 없으면 이동을 못해요. 이 리조트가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버기를 타고 이동을 해야 합니다. 자, 지금 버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로비를 지나서 구석탱이로 오시면은 이렇게 버기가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는 다음 차를 탈 예정입니다. 사람이 많아요. 자, 이렇게 수영장이 보이고요. 저희는 버기를 타고 갑니다. 버기 타고 방으로 쭉쭉.
저희는 저번에도 라군뷰였는데 이번에도 라군뷰예요. 그리고 방은 아마 이 층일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일 층은 벌레가 많아서 일 층은 가급적 추천을 안 드려요. 벌레가 많거든요. 여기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리조트가 넓어가지고 버기를 꼭 타고 다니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엄청 덥고 힘듭니다. 여기 밑에 일, 내려오시면은 버기 부르는 그 벨이 있어요. 그거 누르면은 금방금방 오니까 버기 꼭 타고 다니세요. 저희는 더 들어갑니다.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놨네요. 자, 여기 수영장 보이고요. 수영장이 진짜 많아요, 여기. 그리고 진짜 이뻐요. 방금 보신 거기서는 여기 공연장 같은 데서는 대관을 해가지고 행사를 자주 해요. 저희가 왔을 때도 여름이었는데 그때도 빌려가지고 생일 파티를 하더라고요. 필리핀 사람들. 그래서 아마 이번에도 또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엄청 시끄러워요, 저기 행사하면. 이런 동굴은 처음 지나가 봐요. 동굴을 지나서 방으로 갑니다. 이번 방은 되게 머네요. 저번엔 가까웠는데. 방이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따라갈 뿐입니다. 여기도 수영장, 그리고 이쪽은 비치. 우리의 방은 어디일까요? 알 수가 없습니다.
에도홀.
그냥 거기 기사가 가는 대로 따라갈 뿐이에요. 여기도 행사를 하네요. 저는 이 플랜테이션 베이의 분위기가 참 좋아요. 되게 커가지고 한적하고 일단 사람이 없는 느낌이라서 좋아요. 다 왔습니다.
여기.
내리겠습니다. 어구, 어구야. 힘들어. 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번 방은 맨 끝방입니다. 힘들어. 들어가 볼게요. 뿅뿅. 자, 여기 거울, 여기 옷장, 여기 침대. 아휴. 자, 나가볼게요. 아, 어때요? 좋죠? 이게 바로 라군뷰입니다. 저희는 저번에 왔을 때는 라군뷰라고 하기 뭐하는 게 약간 가든뷰 같은 그런 데서 있었는데 이번에는 라군뷰로 골라봤어요. 자, view 이렇고요. 이 층이 더 좋아요. 일 층에서 만약에 수영을 하고 왔다 갔다 하시고 싶으시면은 그래도 되는데 밤 수영하거나 뭐 좀 벌레가 많아요. 벌레가 일단. 그래서 이 층을 추천드립니다. 이 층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의자 있고요. 테이블이 있어가지고 나와서 조식 같은 것도 룸서비스 같은 것도 시켜 먹을 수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다시 방 소개. 여기 데스크, 침대. 침대가 굉장히 푹신하고 좋아요. 여기 티비, 이쪽에 밑에 냉장고, 여기 냉장고, 여기 이렇게 쪼리가 있는데 이거 주의하실 점은 이거 신으시면 돈 내야 됩니다. 저희는 샀어요. 돈 이거 주, 주고. 그리고 욕실. 욕실에 욕조 있고요. 굉장히 넓어요. 자, 이렇게 세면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샤워 부스 있고, 샤워는 샤워 필터기를 저기에다 바꿔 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필터 꼭 사용하시고요. 여기 어메니티 같은 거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산도 같이 구비되어 있고요. 일단 좀 쉬고 나서 다시 또 영상 킬게요. 아, 저희는 아침에 일어나서 저는 일단 피트니스 센터 가서 러닝을 좀 했어요. 오늘은 제 동생 커플이 여기에 놀러와요. 걔네는 이십팔 일까지 있을 거고요. 지금 다 도-, 거의 다 도착을 했다 그래가지고 로비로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씻고 한인마트에서 필요한 것도 배달 좀 시켰어요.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좀 심각하네요. 일단 졸리비를 점심에 먹으려고 그랬는데 졸리비가 문을 열었는데 파는 게 없어요. 콜라도 안 팔고 스파게티도 안 팔고 치킨만 팔아요. 그래서 그냥 리조트 안에 있는 식당에서 같이 점, 넷이서 점심 먹으려고요. 로비까지는 걸어갈 수 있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제가 러닝을 하러 갔다 그랬잖아요. 거기서 너무 힘들어서 정신을 놨나 봐요. 제가 핸드폰이랑 에어팟 케이스를 거기다 다 놓고 왔어요. 방에 오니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난리를 한번 쳤습니다. 다들 여행 오시면 자기 물품 관리 주의합시다. 다행히 저는 찾아, 찾긴 찾았는데 못 찾았으면 진짜 저는 죽을 뻔했어요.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디 가는 거지? 이쪽으로 가는 건가? 이쪽으로 가는 거네요. 여기 라운지 써 있어요. 자, 로비에 왔습니다. 어! 왔다! 제 동생이 왔어요. 제 동생이랑 남자친구예요. 매우 신이 나 보이는군요. 긴, 더 긴팔을 입고 있어요.
바로 잡던데?
얼마, 얼마 줬어?
삼백삼십일?
삼백, 많이 줬네.
아니, 안 줬어.
많이 줬어. 아까 올,
아, 천백 줬어?
어?
아, 천백 줬어.
천백?
천백?
어.
천백 페소를 줬다고? 아니 설마. 원래 저희는 여기 거의 한 삼사백이면은 공항에서 오는데 오늘 크리스마스여가지고 그랩이 안 잡혔나봐요. 그래서 천백 페소를 줬다고 하네요. <laughs> 진짜 대박. 아, 정말. 물론 뭐 크리스마스니까 뭐 사람이 없는 게 이해는 되지만 천백 페소는 좀 심한 것 같습니다. 공항까지 여기 오는데 천백이라니 좀 충격적이네요. 지금 제 동생네 커플은 지금 체크인 중입니다. 플랜테이션 베이의 지도입니다. 그랩으로 찍어보니까 제 동생은 딱 두 배를 주고 여기까지 왔네요. 정말 정말 너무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택시비를 아무리 크리스마스라고 해도 두 배로 받을 수가 있는지. 저희가 있는 곳은 여기 제일 주종은 에도올 라군뷰입니다. 제 동생도 이쪽으로 배정받았어요. 다행히도 자리가 있었네요. 크리스마스인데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그래서 좋아요. 좀 이따 점심 먹으러 가서 다시 찍을게요. 지금 저희 동생들이 옆옆방으로 왔어요. 근데 좋다고 아주 이런 방에 처음 와본대요. <laughs> 정말 촌스럽습니다. <laughs> 사진 찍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좋다고.
어, 사람도 별로 없다.
어.
제이파크 땐 진짜 많았는데.
음, 여기가 리조트가 커가지고 수영장도 크고 그래서
그니까. 오, 뭐야. 쉬는 것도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근데 나중에 다 빨래 건조대로 쓰이고 있어.
응, 다 빨래, 빨래 건조대로 써. 어.
아, 진짜?
어. 옷 갈아입어 너네.
여기 안에 그거 있고 냉장고 물이랑
어. 아, 여기 있구나.
물이랑 다 여기 사놨어 우리가.
음료수. 내가 술은 우리 방에 넣어놨거든? 네. 물만 넣고 그 냉장고 온도를 열면 제일 세게 돌
우리 방에 와서 술 먹으면 돼. 냉장고 온도를 제일 세게 올려. 저희는 어, 햄버거 먹으러 루트 육십육, 루트 육십육를, 육십육를 가고 있어요.
잘 말을 못해.
어, 거기 햄버거가 루트 육십육에 가고 있어요.
루트 육십육이라고 하면 되잖아.
로비를 지나서 갑니다.
목욕탕.
루트 육십육은 한번 가보긴 했어요. 저 저번에 왔을 때 한번 가봤는데 그냥저냥 먹을만해요. 햄버거집인데 뭐 딱히 뭐 엄청 맛있지도 않고 맛없지도 않고 어, 가격은 더럽게 비싸요.
아니야, 맛있는데 비싸서 그렇지.
그거는 꼭 알고 가세요. 그리고 플랜테이션에 있는 모든 식당들은 가격이 다 비쌉니다. 그리고 맛있는 건 없어요. 그걸 꼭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직원들 듣는데 너무 욕하는 거 아니야?
<laughs> 상관없어. 저는 사실만을 말할 뿐이에요. 팩폭, 팩폭러이기 때문에 사실만을 말할 뿐입니다. 자, 저희는 루트 식스, 아, 루트 육십육에 왔습니다. 여기 앞에도 수영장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서 와서도 놀 수 있어요. 여기는 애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 수영장에는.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밖에 수영장이 보이고
구름에 오지 않나?
안 틀어져.
Banzai burger. Enjoy your food.
Thank you.
Thank you. 유미 케찹.
응.
감튀.
잘 먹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basic을 시켰고요.
맛있겠구만.
이런 식으로. 가격은 비쌉니다. 얼마인지는 까먹었어요.
이렇게 해서 얼마라고?
그게? 한 이만 원에
장난 아니지? 그러니까 내가 계속 응, 미오타에서 먹는.
미르탄에서 먹은 거야.
저희는 오전 수영을, 오후 수영을 마치고 스파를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아니카 스파예요. 저번에 Hello. 저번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 너무 좋아가지고 한 번 더 찾게 되었습니다. 여기가 시설도 깨끗하고 고급지고 약간 발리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이렇게 초록초록한 자연을 되게 좋아해요. 혹시 이런 느낌 좋아하시면 여기 한번 와보세요. 아니카 스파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마사지 룸이 있어요. 마사지 룸으로 가는 길이에요. 여기가 독채고 단독으로 돼 있어가지고 엄청 예뻐요, 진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마사지를 받고 티샤인 리조트를 왔어요. 여기서 크리스마스 저녁을 먹을 생각입니다. 왜냐면 한국, 아, 한국이 아니라 필리핀은 크리스마스 때 전부 다 쉬거든요. 그래서 연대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왔고요.
여기 어학원, 어학원 한 달 살기 막 이런 것 때문에 엄마들이랑 애들이랑
마사지는 무척 좋았습니다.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아니카 스파 여러분은 꼭 한 번쯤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호텔 리조트인데 사장님이 어학원 사업도 같이 하시고.
가격은 조금 있는데 엄청 좋아요. 시설도 좋고 깨끗하고. 그럼 올라가 보겠습니다. 루프탑으로. 엄마야. 이렇게 루프탑입니다. 뭐 우리나라의 그런 우리나라나 다른 방콕 같은 곳의 루프탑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는 필리핀입니다.
메뉴를 한번 볼까요? 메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프, 샐러드, 에피타이저, 메인 코스, 밑에는 샌드위치예요. 그리고 피자나 뭐 이런 거 다 있고요. 주르르. 그리고 드링크 메뉴, 쉐이크 주스 물론 있고요. 음료 있고요. 참이슬 진로 처음처럼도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리고 뒤에는, 아이고, 뒤에는 와인, 칵테일, 이거는 위스키네요. 많이 시켰는데 이거는 치즈 가리비예요.
첫 번째 메뉴.
치즈가 올려진 가리비 첫 번째 메뉴입니다. 짠, 요렇게.
치워봐.
여기 두 번째는 돼지고기 꼬치입니다. 요렇게 네 개 시켰어요. 짜자잔.
필리핀 음식 다 이런 거야.
음, 다 이런 거야.
치워봐.
저희는, 저희는 동생, 제 동생만 빼고 다 술을 먹어서 이런 술안주 위주로 시켜봤습니다.
치워봐.
짜자잔. 맛없업. 이거는 세 번째 요리인 오징어입니다.
그때 언니가 이거, 이거 찍은 거 아니야?
오징어가 야채에 덮여져 있어요.
샐러드?
이건 샐러드예요.
이거, 이거 뿌리는 건가?
바질. 어, 그런 것 같아. 소스인 것 같아. 뿌려.
음, 뿌려도 돼요?
응, 뿌려.
어, 뿌려.
오이시쿠나레.
뭐해, 뭐해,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아, 족발튀김.
따라고 족발튀김. 또 똑같은 말했어. 이거는 크리스피 빠따입니다, 여러분. 하프로, 하프 사이즈로 시켰어요.
대박이다. 이거 언니 거지?
응. 잘 먹겠습니다.
아빠 먹을래?
자, 저희 이 차입니다. 방에서 떡볶이랑 케이크랑 튀김이랑 닭똥집을 시켰어요. 케이크는 룸서비스고요. 이렇게 넷이서 이 차를 먹고 있습니다. 다들 늦었지만 재미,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그거 못 올려.
왜?